지금 작은 신화가 가지고 있는 것은 아까 말한, 저는 연극을 잘 만들어 보겠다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사실 구체적 행동을 갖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. 난 이런 연극을 해야겠다. 나는 신체극을 하겠다. 이런 표현법을 쓰겠다가 아닌 연극을 보다 좀 잘 만드는데 그 방법을 탐색하고 모색해보고자 하는 사람들이 모인 거 아닐까. 그래서 그것이 다양성으로 나타나고 그 다음에 목표가 같기 때문에 성향이 달라도 같이 모여서 있는 것이 아닐까. 그리고 그것은 끝없이 연극을 잘 만들어 보겠다라는 의지나 이것 때문에 많은 희생이 필요한 건데 그 희생을 묵묵히 견뎌내는 사람들의 집단이 아닐까. 저는 그 생각을 해요. 우리가 더 나이들이 더 들어서도 그럼 얼마나 멋있어요. 이 극단에 정말 하얀 머리들 배우들이 같이 있고 그런 연출가들이 같이 공존하는, 그리고 여전히 자기 색깔들의 작업을 할 수 있는 집단이 될 수 있다면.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지속시킬 수 있는 힘이 있어줘야 되는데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닐 텐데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 때가 많아요. 그래서 떠나지 않았으면 좋겠다. 좋은 배우, 좋은 연출가들이. 이건 연극 전체가 고민해봐야 되는 지점인 것 같아요.